먼저 이 장면에선 한 방송 진행자가 아이도 슈퍼파워를 가지고 태어날 것인가에 대해 언급하는 걸 볼 수 있는데,
Will the baby be born with superpowers?
이후 갤럭투스를 물리쳤냐는 기자의 질문에 판포는 당장 그를 물리칠 수 없어 일종의 거래를 시도했으나 갤럭투스가 그 대가로 프랭클린을 요구했음을 알 수 있어 작중 프랭클린 또한 원작 코믹스처럼 오메가급 뮤턴트일 가능성이 높고 때문에 갤럭투스가 이를 노리고 있음을 알 수 있죠.
Galactus. He asked too high a price.
What does he want?
What did he ask?
He asked for our child.
예고편에선 갤럭투스가 프랭클린에게 직접 접근하는 장면도 포착할 수 있으니까요. 갤럭투스가 왜 하필 프랭클린을 원하는지에 대한 원작 코믹스의 배경을 살펴보면 갤럭투스는 자신의 생명 유지를 위해 행성의 에너지를 섭취하는 굶주림에 시달리지만 이는 우주의 과도한 팽창을 막고 새로운 우주 탄생의 씨앗을 뿌리는 등 우주의 균형 유지에 필수적인 역할로 표현됩니다. 데스나 이터니티 같은 cosmic being들도 갤럭투스의 필요성을 인정할 정도로 그는 인간적인 도덕관을 초월한 존재라고 할 수 있는데, 이러한 갤럭투스가 하필 지구 대신 프랭클린을 원한다는 건 프랭클린이 단순히 엄청난 에너지를 가졌기 때문이 아니라 멀티버스의 균형에 영향을 미치는 존재이기 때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원작의 프랭클린은 어린 시절 이미 소우주를 창조했고 시크릿워즈에선 멀티버스 재건에까지 기여했음을 감안하면 그 가능성은 더욱 높다고 할 수 있겠죠. 다음으로 이 장면에선 중요한 여러 단서들이 포착되는데, 먼저 지하에서 온 위협 몰맨이라는 문구는 이전 예고편 분석에서 언급했던 몰맨의 등장을 암시하며 시민들이 지하로 대피하는 장면을 미루어 볼 때 이 지하 공간이 등장하는 시퀀스에서 몰맨이 등장할 것임을 예상할 수 있겠죠. 우주비행사 구조, 히어로들이 슈퍼히어로가 되다 라는 기사에선 판포가 다른 우주비행사를 구조했다는 걸 알 수 있는데, 이는 원작에서 판포의 능력을 모방해 cosmic ray에 노출된 소련 과학자 레드고스트가 이번 작품에선 작전에 실패하여 능력을 얻지 못하고 판포에게 구출되는 역할로 등장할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또한 백스터 빌딩이 공포에 휩싸였다는 기사와 함께 판포가 천지악당 매드싱커를 물리쳤다는 기사도 볼 수 있는데, 원작의 매드싱커는 초인적인 지능과 예측 능력으로 모든 사건을 계산하고 백스터 빌딩 침투를 시도했던 전적이 있죠. 이와 관련해 흥미로운 점은 이번 판 포 새로운 출발에서 판포 멤버들이 차고 있는 시계 형태의 디바이스가 반복적으로 강조되고 있다는 겁니다. 멤버들이 이 시계를 보며 사건에 대비하는 듯한 모습을 봤을 때 매드싱커의 전투에서 갤럭투스와 실버서퍼의 위협에 대한 정보를 사전에 입수하고 이를 바탕으로 리드가 이 시계를 제작하여 멤버들에게 지급, 시간대별로 사건에 대비하게 된 것이 아닐까.